안녕하세요. 맛철학가 김현숙의 살맛나는 서재입니다. 음식독서 365일 매일 낭독. 한국점자도서관에서 마음으로 맛보는 음식독서를 5번에 걸쳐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각력, 우리가 꼭 지켜야 할 벼, 우리 콩농사 짓는 마을에 가볼래요? 채소의 온기에 이어 우리 밥상을 차리는 5번째 책, 바다맛 기행의 일부를 발췌하여 읽겠습니다. 김준지음, 자연과 생태에서 2013년에 펴냈습니다. 조금 먹어야 한다고? 좋은 소금은 많이 먹어도 돼. 세계적인 소금, 갯벌 천일염. 소금을 적게 먹어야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그것은 제재염이나 가공염일 때 이야기다. 갯벌을 논처럼 만들어 바닷물을 햇볕과 바람으로 증발시켜 생산하는 갯벌 천일염이라면 틀린 말이다. 세계적으로도 귀한 우리나라 갯벌 천일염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프랑스 게랑드 소금이 우리 갯벌 천일염보다 성분이 뛰어나서 명품이 된 것은 아니다. 그들이 염전과 염부를 소중히 여기며 소금의 역사와 문화를 지켜왔기 때문이다. 소금 고사를 지내다. 우리 민족은 소금이 액을 내치고 깨끗하게 정화해준다고 믿었다. 그래서 부정굿, 부정치기, 비손, 잔밥매기에 소금을 사용했고 팥밥에 소금을 넣어 귀신을 물리쳤다. 심지어 병충해가 심하면 밭두렁에 소금을 뿌리기도 했고 굳은 것이 범하지 않도록 부엌과 샘에 소금을 한 주먹 놓았다. 소금은 화재를 막기 위한 마을 공동의례에도 사용되었다. 이는 간물단지, 즉 소금단지를 묻는 것으로 불마기제라고 하며 불제, 불마기굿, 불액마기제, 화재매기라고도 불린다. 불마기제는 함평군 손불면 대전리, 경북 포항시 흥해읍 북송리 등에서 열렸다. 사찰에서도 화기를 막기 위해 소금을 묻었다. 팔만대장경으로 유명한 해인사에서도 앞산 남산 제일봉에 단오날 소금을 묻는다. 해인사 일주문 앞 고사목 부근에 있는 염주석도 바다를 상징하는 소금을 묻어둔 돌이라는 뜻이다.
소금을 언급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음식 문화이다. 서남해안의 갯벌, 조류, 어류와 소금은 젓갈 문화를 만들었다. 다른 지역과 구별되는 다양한 음식 문화를 이루어냈다. 음식 맛은 손맛이다. 그 맛은 간에서 시작된다. 입맛에 맞게 맞추는 것이다. 명절에 고향을 찾는 것은 맛을 찾는 것이다. 간이 맞는 음식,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이다. 어디 입맛뿐인가? 사람도 간이 맞아야 한다. 그걸 매개해 주는 것이 소금이다. 간을 맞춘다는 것은 맛을 내는 기본이지만 그 내면에는 사람과 사람들 간의 배려가 담겨 있다. 장독 위에 정한수와 소금을 올려놓고 자식들이 잘 되기를 비는 어머니의 마음이다. 우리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존중하려는 마음에서 명품은 시작된다. 법과 제도는 필요 조건이다. 나머지는 장인들의 몫이다. 누가 자긍심까지 만들어 주겠는가? 소금꽃이 핀다. 바닷물이 하얀 소금으로 바뀌는 시간은 닷새 부족한 한 달이다. 날씨가 매일 좋을 경우에 그렇다. 사람들은 바닷물을 가두어 두기만 하면 소금이 만들어지는 것으로 생각한다. 좋은 소금을 만들기 위해서 겨우내 염전갈이를 하고 봄에 짠물을 만들고 자나깨나 염전을 관리한다는 사실은 잘 모른다. 좋은 소금은 염부들의 발자국 소리와 함께 만들어진다. 새벽 4시에 결정지에 소금을 앉히고 아침 먹고 10여 단으로 나뉜 염전을 돌며 한 단계씩 바닷물을 옮겨 염도를 올린다. 점심을 먹고 나면 결정지에 소금꽃이 피기 시작한다. 나트륨과 염소가 결합하는 것이다. 결정지를 빙빙 돌며 소금꽃이 커지고 무거워지면 바닥에 가라앉는다. 오후 4시가 되면 염부들이 고무래를 들고 소금을 모은다. 이것을 소금을 거둔다고 한다. 이러한 과정이 소금 농사이다.
염전은 저수지, 증발지, 결정지로 구성되어 있다. 저수지는 바닷물을 저장하는 곳이며 햇볕과 바람을 통해서 염도를 높이는 증발지는 난치, 누테로 구분한다. 소금 결정이 이루어지는 곳은 결정지다. 결정지에는 바닥에 장판이나 타일이 깔려 있다. 1960년대에는 바닥재를 사용하지 않고 토판에서 소금을 생산했다. 이후 1970년대까지는 옹편, 즉 질그릇이나 사기그릇 조각을 이용하며 깔판이라고도 함. 1980년대에는 타일과 장판을 사용했다. 천일염이 식품으로 전환된 이후 장판을 식품 안전에 문제가 되지 않는 특수 장판이나 친환경 바닥재로 대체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함수를 저장하는 해조의 슬레이트와 보온 덮개 등도 모두 제거하고 있다. 소금은 나트륨과 염소가 결합한 염화나트륨이 주성분인 짠맛이 나는 사각형의 흰 결정체다. 바다와 공기와 땅, 식물과 동물과 인간, 지구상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생물과 무생물에는 소금이 포함되어 있다. 바닷물 1리터에는 염분 35g이, 염분이 가장 높아 물고기가 살지 못한다는 사해에는 264g이 녹아있다. 건강한 어른의 몸에는 약 250g의 소금이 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에는 소금이 있어 신진대사를 할 수 있는 것이다. 천일염전을 지켜야 한다. 천일염전의 50%가 폐전되었다. 남아있는 염전의 80%가 신안과 영광 등 전라남도에 있다. 천일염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것은 아니다. 호주나 멕시코처럼 바닷물을 대규모 염전에 가두어 두고 1, 2년 증발시켜 만든 소금도 있다. 우리 천일염은 갯벌을 논처럼 만들어 바닷물을 햇볕과 바람으로 증발시켜 하루 이틀 만에 생산하는 갯벌 천일염이다. 칼슘과 마그네슘과 칼륨이 수입 소금에 비해 3배나 많다.
소금을 적게 먹어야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좋은 소금을 충분히 먹어줘야 건강에 좋다는 것을 잘 모른다. 우리가 먹는 대부분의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는 수입된 소금으로 만든 제재염이다. 건강을 최고로 생각하는 일본 사람들이 우리 갯벌 천일염을 보며 감탄하고 주문해 간다. 국내의 식품 대기업들이 앞다투어 좋은 염전을 확보하기 위해 신한 염전을 찾고 있다. 소비자들의 천일염에 대한 생각이 바뀌고 있기 때문이다. 현대인의 질병으로 일컬어지는 미네랄 부족 등 성인병은 좋은 소금을 섭취하는 식습관에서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 그 출발은 천일염전에 있다. 프랑스 게랑드에서 생산한 소금이 세계 최고의 소금으로 꼽힌다. 게랑드 소금 성분이 뛰어나서일까? 아니다. 그들이 염전, 즉 자연과 염부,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이다. 소금의 역사와 문화를 지켜왔기 때문인 것이다. 우리 천일염과 염전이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모델이다. 소금을 귀하게 여겼던 우리 조상들도 소금 농사를 지을 때 신의도 소금쟁이들처럼 고사를 지냈다. 오늘은 한국점자도서관에서 하고 있는 마음으로 맛보는 음식 독서의 5교시 주제도서인 바다맛 기행 1권의 세계적인 소금 갯벌 천일염을 발췌하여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살맛 나는 세상 음식 독서 매일 낭독과 함께 몸, 맘, 맛, 멋, 앎의 오방의 기쁨 가득 행복한 하루 되시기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